본관에 가서 일단 체크인을 하라 그랬어.
본관이 어디?
저 위에 올라가면 저 건물 아닐까?
새 건데 완전?
1년밖에 안 됐어. 맞아. 일단 체크인을 하고. 와, 바다 보이는 거 봐.
어, 그러네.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잘 보이네. 위에 뭐 있나 봐.
그래?
수영장이 위에 있나?
어, 루프탑에 여기 수영장.
이쁘다.
그치?
수영장
수영장 애기용품도 무료대.
애기는 진짜 있다. 무료대.
광고 자체가 그때 안 보였었거든요.
애기용품. 털리 생각난다, 그치?
응.
들어오시면 채널이 있어요.
2714요.
네.
채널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거 채팅으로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되고요.
음,
네.
이쪽에 보시면 이제 주차 방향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
뷰델 카라반 펜션이요.
네.
있고요. 객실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셔서 사무실 맞은편에 진입로 있거든요.
예,
쭉 들어오시면
컴퓨터요. 모바일은 정상으로 올라가
아,
3번에 주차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.
있는데 지금 지금 현황
수영장.
근데 여기 아직 안 열었죠?
보기 이거 누르면은 지금 1위라고 나와
아니요, 양쪽 다 운영
아, 해요?
있거든요.
가능해요.
제일 위에 있거든요.
하고 있고요.
아, 여기 몇 시까지예요?
근데 이제 저희가 검색하면 뜨지도 않아요.
동일하게 저희가 수영장은 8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요.
아, 네. 그리고 이거 바베큐는 몇 시에 할 수 있어요?
저희가 이제 5시까지 불판을 준비해 드리니까 5시 이후에 원하실 때 바베큐장 들어가서 한쪽 벽
아, 아, 그치, 몇 시야? 네,
지금 4시.
보시면은 그릴 사용법이라고 있거든요.
네.
한쪽 벽면에 있는 그릴 사용법 보시고 원하실 때 이용하시면 되고요.
아, 그럼 저희가 신청 안 해도 저희가 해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음.
그렇죠.
바베큐, 아, 네네. 딴 건 없구나. 아. 아니, 딴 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.
일단 햇반 하나?
어, 햇반 하나.
오늘 사진 보내려고 그랬는데.
다시.
1,000원이에요? 아, 2,000원.
2,000원.
여기 수영장 보인다. 봐봐. 여기.
그러네.
우와.
어,
오, 바다 보여. 그치?
응. 따뜻한가?
따뜻하니까 놀 수 있지 않을까? 비 와! 비 오는데? <laughs>
그래?
비 와!
좋다.
너무 좋다.
아, 여기서 먹는 건가 보구나.
여기서 이렇게 바다 보면서 봐봐.
그니까.
너무 좋은데? 그치?
응.
생각보다 더 좋은데? 그리고 시설이 다 새 거잖아, 지금.
응. 들어가자.
빨리 먹자. 그래? 어. 완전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? 아닌 것 같아.
벗고 들어가는 거야?
여기 벗으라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모르겠네.
잠깐만. 사용 방법 물어볼게.
왜 신고 들어가는 거 같지 않아?
벗고 들어가는 거 같지 않아? 전화해볼까?
옆에 한번 볼까? 다른 집 어떻게 하고 있나 볼까?
여기 봐봐. 창문으로 바닷가 보인다.
어, 좋다. 좋다.
이거 봐. 럭셔리 커플 카라반. 저거 불 켜지나 봐. 아, 전기 저거 꽂으라 그랬잖아.
키.
여기.
어, 어.
우와! 대박이야.
이쁘다.
예뻐. 엄청 깔끔해.
블루투스 뭐 이런 것도 있나 본데, 여기? 그지?
블루투스 스피커야?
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보다. 우와, 침대가 또 있어.
어, 따로 자면 되겠다.
그러면 나는 저기서 자고.
내가 저 큰 데서 잘게.
아니지. 다 새 거다. 다 새 거야. 봐봐.
응, 좋다. 엄청 좋은데?
그치, 엄청 좋지. 화장실도 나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.
엄청 좋은데?
화장실 이렇게 넓을 줄 몰랐지, 솔직히.
그니까.
카라반인데.
엄청 좋다.
그릇도 다 있고.
그러니까. 이거 뭐야?
응. 음식물 버리는 거랑 프라이팬.
그릇이랑 다 있네.
이제 먹을 준비할까?
응. 거주시간에 하나 먹어야겠다.
진짜 넓어.
어.
마음에 들어?
응, 예쁘네.
이쁘지?
응.
바베큐 해먹자 이제.
자.
아, 진짜 맛있겠다. 창문이 다 열리는 거 아니야?
어, 다 열려.
어떻게 하는 거야? 뭐야? 뭐지?
맛있겠다. 내가 해줄게.
할 수 있어? 어, 됐다. 다 열었다.
좋다, 이거.
뭐가?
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.
헉, <gasps> 너무 좋다.
캠핑 갈 때. 그지?
응. 수분도 안 빠져나가고. 너무 맛있겠다. 잘했네.
먹자. 좋다.
너무 좋은데? 너무 맛있는데? 아니, 덥지도 춥지도 않고.
날 좀 우중충해서. 그지?
응. 근데 저 고기 굽는 걸 집에서도 쓸 수 있는 거야?
캠핑용품이지?
못 쓸 게 뭐 있어?
뭔가 야외용 느낌?
베란다 열어놓고 쓰면 되지.
우와, 엄청 빨리 굽네?
응. 좋은 거 같아.
응. 그리고 부드러워.
쓸래?
응, 알겠어. 나 이거 쓰면 되지. 마늘은 못 굽지? 이건 작아서.
다 빠질 것 같은데?
응.
구워줘?
음.
구우면 구울 순 있어.
좀 힘들 것 같아. 뷰가 너무 좋아. 오히려 여기 카라반이 보여서 더 좋은 것 같지 않아?
그래?
어, 뭔가.
여유만 더 있으면 앞에 나가서 낚시도 하고 좀 할 텐데.
음, 진짜?
낚시하러 갈까?
맛있다. 혹시 언제? 이번에?
저녁에?
밤낚시?
응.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? 먹어도 되겠다 이제.
그거 오리 주물럭이라고?
오리 불고기.
나 오리 불고기 처음 먹어봐.
응.
오, 맛있어 보인다.
난 오리 좋아하는데 누가 오리 싫어해가지고.
근데 나도 이제 오리를 먹을 수 있으니까.
응. 맛있다.
맛있지?
응.
저건 뭐야?
아, 너무 추워. 오빠, 저기 길 건너면 바로 사무실이야. 봐봐.
이쁘다.
바다 보여?
어.
그치?
완전 이쁜데?
완전 예뻐. 여기 물 따뜻한 거 봐. 나 여기 발 담그면 안 돼?
어.
와, 똑같아. 어, 근데 괜찮은데?